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자, 오늘 형충회합반 23강 진행할 차례입니다. 자, 오늘 23강의 내용은요, 암합입니다. 암합. 보이지 않는 합이라는 뜻인 암합. 보이지 않는 곳에서 이루어지는 합. 암합은 좋은 건가요? 나쁜 건가요? 라고 물어보면 뭐 좋게 쓰일 수도 있고 나쁘게 쓰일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거 역시도 좋다 나쁘다라는 기준은 아닙니다. 그러면 암합은 흔하게 이루어지는 일일까요? 어쩌다 이루어지는 일일까요? 라고 말하면 매우 매우 very very 흔하게 이루어지는 일입니다. 그래서 이 사주는 암합이 있으니 이렇다라고 특징적으로 내리기는 어렵습니다. 왜? 거의 대부분의 사주에 암합이 적게는 한두 개에서 많게는 서너 다섯 개까지 들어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거의 모든 글자의 관계에서 암합이 있기 때문에 8개의 글자 간의 암합을 찾아보라고 한다면 상당히 많은 수의 암합들이 나타납니다. 다만 예를 들어서 겉에 드러난 모습과 이면에 드러나 있는 모습, 이렇게 숨겨진 모습에서 다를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이 사주는 표면적으로 드러난 에너지들과의 관계가 있고 표면적으로 드러나지 않지만 또 관계가 있을 수가 있어요. 암합은 심지어 표면적으로 충관계인 에너지 간의 관계에서도 암합은 있습니다. 그러니까 서로 뭐 이거 아니면 저거, 네가 살든지 너 내가 살든지 네가 죽든지 내가 죽든지 하는 그런 어떤 충의 관계 하에서도 암합이라는 에너지들은 서로 존재를 합니다. 마치 남북이 서로 죽일 듯이 총칼을 마주대고 니들 선 넘어오면 미사일을 날리겠어 뭐 이러고 있는데 실은 밑에서는 사절단을 보내가지고 야, 우리 꼭 미사일을 쏴서 같이 죽어야겠냐? 야, 같이 협의 좀 하자. 야, 니네가 돈을 좀 보내주면 우리가 미사일 안 쏠게. 뭐 이런 등등으로서 협상을 한다든가 이런 등등이 표면으로 드러나는 합이나 충들을 지금까지 저하고 함께 배우셨는데 이 암합이라는 것은 표면으로 드러나지 않는 내심, 독심, 이런 숨겨진 합 관계다 정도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아주 흔하게 작동하기 때문에 암합이 많다. 제가 지금 이런 얘기를 강조하고 있는 이유가 이 사주 공부하면서 편향성에 빠지지 마시라라는 거를 제가 좀 강조하기 위해서 암합 하나 가지고 이 사주는 바람둥이라는 식으로 이제 암합이 많으니까 죄 바람둥이다 뭐 이제 이런 식으로 하시는 분들이 많으셔서 이건 되게 극단적으로 사주를 보는 건데 사주 안 배우는 이만 못하죠. 그렇게 되면. 그래서 제가 사주 편향성에 빠지지 말라라는 측면을 해서 제가 지금 서두를 좀 길게 하고 있는 겁니다. 난 가끔 답답할 때가 있어요. 사주 가르치다 보면 사주의 본질을 가르치는 시간보다 사주 주의사항 가르치는 시간이 더 많은 것 같아요. 사주 주의사항. 사주 주의사항. 이 글자 이런 식으로 좀 해석하지 마세요. 뭐 이런 식으로 막 이제. 그쵸? 마치 어느 섬마을에 갔는데 거기 뭐죠? 해파리 주의구역 뭐 이렇게 이제 표지가 붙어 있다고 쳐. 그럼 와, 이곳은 해파리 때문에 수영을 절대 할 수 없어. 해파리 때문에 피해가 어떻습니까? 10년 동안 2명 다쳤습니다. 뭐 이렇게 얘기를 했다고 쳐. 10년 동안 2명 다쳤는데 거기가 쓰레기 바다인가? 해파리 때문에 못 쓰는 바다인가? 뭐 그런 건 아니다라는 거죠. 뭐 바닥, 한강에서 매년 몇 명이 자살을 해서 죽기 때문에 한강은 자살의 바다다, 뭐 자살의 강이다. 이런 식으로 이름 붙일 수 없다. 그러니까 이 명리 공부하면서 늘 여러분 염두에 둬야 되는 게 이걸 보고 일반화라 그러죠. 일반화의 오류. 어쩌다 한두 번 일어나는 일 가지고 그게 마치 대세적으로 일어나는 일인 양 해석하지 마라. 과대 확장 해석하지 마라. 그런 거예요. 지하, 반지하에 살면 비 오면 다 침수돼서 죽나? 그래요. 뉴스에 나온 이유는 그런 일이 흔치 않기 때문에 일어난 거예요. 어떻게 백주 대낮에 비가 온다고 물에 빠져 죽을 수가 있을까? 이번에 서울시에서 신림동의 그 사건 꼭 그 영화 기생충이 생각나는, 그 참 안타까운 사건인데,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모든 반지하가 다 물에 잠기는 건 아니다. 대신 반지하는 다른 층보다 물에 잠길 확률이 조금 높다. 뭐 정도로 봐야 되는 거죠. 반지하에서는 비가 올 때 침수가 일어날 우려가 있으니 주의하라 정도인 거지, 반지하는 비 오면 침수된다. 이렇게 얘기하면 오버다 정도인 거죠. 그래서 암합은 내면의 속정이 일어날 가능성이 보다 높다라고 해석을 해야지, 사주에 암합이 있으면은 적과 내통하는 사람이거나 티나지 않게 사내 연애를 몰래 하거나 몰래 바람을 피우거나 몰래 경찰한테 뒷돈을 주거나 몰래 촌지를 주고받거나 몰래 적들과 내통하는 그런 사람이다 라고 표현하면 곤란하다. 일반화의 오류를 취하지 말자라는 측면이에요. 자, 지금 제가 주의사항 얘기하면서 암합이 어떤 식으로 해석될 수 있고 풀이될 수 있는지에 대해서 제가 대략적으로 좀 설명을 드렸죠. 자, 암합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제목을 제가 이렇게 지었습니다. 겉마음 속에 깃든 속마음의 합. 예를 들어서 겉과 속이 다른 사람, 뭐 이런 식으로 얘기를 했다. 겉에서는 충인데 속에서는 합이 있더라. 그러면 겉과 속이 다를 수도 있겠죠. 어떤 부부를 봤더니 매일 싸우는데 안 헤어지고 또 아침만 되면은 또 이렇게 맛있는 밥상을 차려줘. 저집 왜 저럴까? 뭔가 보이지 않는 뭔가 끈끈한 정이 있는갑다. 뭔가 연결돼 있는 게 있는갑다. 그게 이제 뭐 돈 때문인지 다른 이제 뭐 육체적 욕망 때문인지 뭐 그건 모르겠지만 여러 가지 요소가 있을 수 있어요. 암합은 겉마음 속에 깃든 속마음의 합이다. 그래서 사주를 1차적으로 훑어볼 때는 보통 암합은 고려 대상이 아니에요. 오늘 공부할 내용이 암합, 명암합, 우합 이런 기타 등등의 숨겨진 합들을 공부를 할 건데 이 명합, 암합, 명암합, 우합 요게 이제 기타 등등 합이에요. 요 기타 등등 합, 뭐 레벨로 굳이 비유를 하자면 뭐 약간 A군 합이 아니라 B군 합 정도라고 보면 될 거예요. 표면으로 드러난 합이 아니라 심층으로 내재되어 있는 합 정도라고 보아야 됩니다. 좀 더 사주를 깊이 있게 들어가서 이 사주에 숨겨진 어떤 에너지 간의 영향력을 살펴볼 때는 좀 더 깊이 있게 내면의 지장간들끼리도 충이 있는가, 극이 있는가, 합이 있는가 이런 것 등을 이제 보게 되는 겁니다. 자, 암합은 기본적으로 사주 지지에서 지지 글자 간의 지장간끼리 그 겉에 있는 글자끼리 합을 하는지 충을 하는지 서로 부딪히는지 안 부딪히는지 그거 다 무시하고 지장간 내에서 이루어지고 있는 합입니다. 지장간 내에서 가령 이런 식으로 우리 영업부 1팀과 저쪽 감사팀이 사이가 되게 안 좋아. 감사팀에서 우리 영업부 1팀의 실적을 가지고 매일 점수를 꽝으로 주고 우리를 달달 볶아. 그래서 아, 저 감사팀 정말 싫어! 라고 표면적으로는 감사팀과 영업 1팀이 사이가 안 좋은데 근데 그 영업 1팀의 구성원 중에 일부가 감사팀 김 차장 너무 잘생겼어. 저 잔소리할 때도 매력적이야. 어떻게 쌍욕을 해도 내 귀에는 사랑스럽게 들릴까? 라는 식으로 그 내부에서는 서로 암합이 이루어지고 있어. 그래서 우리 부서가 실적이 떨어졌다라는 거를 감사팀에 제일 먼저 꼬발린 게 우리 영업 1팀의 몇몇 직원들이야.
왜? 감사팀과 관계가 좋으니까 그 친구들은. 이런 것들이 내부에서 일어날 수 있는 합이다. 겉으로는 사이가 안 좋아 보이고 서로 대립하는 관계이지만 내부에서는 암합이 이루어지고 있더라. 자, 지장간이라고 하는 구성 성분 사이의 합이다라는 요소예요. 가끔 전쟁 영화를 보다 보면 서로 적대 국가, 서로 적대시하는 세력들 간에 그 내부의 구성원 간에서는 우리 제발 사랑하게 해주세요 하는 관계가 일어나기도 하죠. 전쟁사에서는 그런 일들이 아주 무수히 일어났죠. 뭐 태평양 전쟁 당시에 무인도에 미군 조종사와 일본군 조종사가 같이 표류를 하게 되는데, 야 우리 같이 살아남읍시다 해가지고 그 표류를 하는 동안에 둘이 서로 공생을 하는데 서로 좋아하게 되었더라. 뭐 이런 얘기서부터 뭐 2차 대전 독일군과 영국군이 뭐 네덜란드 전선에서 싸우다가 뭐 알프스에 조난을 하게 되었는데 거기서 두 양국의 비행 조종사들까지 서로 공생을 해서 살아남았다든가 뭐 이런 얘기들은 수많이 뭐 1차 대전 중에 나타났던 뭐 크리스마스의 기적 해가지고 양쪽 진영 연합군과 추축군 진영들 간에 크리스마스 날을 기점으로 해서 일시적으로 휴전이 이루어지면서 서로 춤추고 노래 부르고 술을 나눠 먹었더라. 이러한 내용들이 표면적으로는 서로 적대적 관계이지만 내면에서는 그래도 서로 합의점이 있더라, 서로 좋아하는 점들이 있더라라고 봐야 되는 거예요. 자, 제가 포괄적으로 설명을 했고요. 요 뒷면에 보면 아예 그냥 제가 표로 이렇게 깔끔하게 지금 만들어서 정리를 해놨습니다. 암합에 대해서 여기 다 들어있어요. 암합이 다 들어있어. 근데 이거를 딱 보면 또 공부하시는 분들이 아이쿠 머리야, 저걸 또 다 외워야 되는군요. 아이고 머리야. 아휴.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해요. 명리 공부. 외워서 공부한다. 이거 괜찮은 방법인데 좀 무식한 방법인 것 같고. 좀 이해를 해서 공부한다. 뭐 암기는 천천히 하자. 저는 사실 그걸 더 중요하게 여겨요. 저는 개인적으로. 아니 그래, 이해가 안 되면 무식하게 달달 암기를 해버리는 방법도 있어. 근데 그거는 1차적으로 이해가 안 되기 때문에 이해가 안 되면 암기라도 해야겠다 같은 거예요. 여러분들 불교 공부를 하시는 분들 중에 뭐 신묘장구 다라니경 무슨 뜻인지 모르죠? 근데 그냥 외워. 달달달달달. 신묘장구 다라니경 달달달달달달 외워. 그래서 그거 달달달달 외기 경연대회 같은 거 열려가지고 나는 숨도 안 쉬고 한 줄도 다 외울 수 있어. 네. 그러면 이제 열심히 달달달 외워. 너 그게 무슨 뜻인지 아니? 그래서 모르겠는데요. <laughs> 이런 말이죠. 모르겠는데요? 하고. 아, 달달달달 외운다. 내가 보기에는 1순위는 그 신묘장구 다라니경에 있는 내용이 도대체 무슨 내용인가를 내가 이해를 하는 거고, 난 도저히 이해를 못 하겠는데요. 그럼 그냥 외워. 네가 나중에 성장하면 그때 되면 네가 달달 외운 게 무슨 뜻인지 알게 되겠지. 일단 외워. 뭐 이런 거 같은 거죠. 그러니까 일단 외우고 이해하자라는 방법도 있고 <laughs> 이해를 하고 외우자라는 방법도 있는데 이런 생각이 들어요. 이해를 하면 굳이 외울 필요가 없어요. <laughs> 이해를 하면 굳이 외울 필요가 없어. 그런 내용이에요. 자, 일단 제가 여기다 싹 다 정리를 했습니다. 몇 가지 좀 예만 들어드리는데 그냥 이걸 찾으면 돼. 그냥 사주를 딱 보고 지장간들끼리 서로 합이 이루어지나 안 이루어지나, 아, 얘하고 얘하고는 합이구나. 얘하고 얘하고는 합이구나. 얘하고 얘하고 합인데 거리가 떨어져 있고 그 사이에 방해하는 글자가 있어서 암합이 잘 이루어지기가 쉽지 않겠구나. 무슨 운이 들어오면은 요 방해하는 글자를 억제시키니까 그때는 합이 이루어지겠구나. 이런 등등으로 이해를 하면 되는 거죠. 자, 보자고요. 그 암합이라는 거는 지장간끼리 이루어지는 합이에요. 지장간. 지장간은 지지 글자 속에 숨겨진 천간 기운이라는 뜻이죠. 지지라는 글자는 일종의 하나의 단일 성분으로 이루어진 에너지가 아니라 여러 개의 에너지가 복합 성분으로 구성된 복합 패키지 에너지예요. 복합 패키지 에너지. 우리 어릴 때 부모님께서 과자를 사오면 되게 좋아했는데 그 중에서도 아주 좋아하는 선물이 과자 종합 선물 세트 같은 거죠. 뭐 5,000원, 10,000원짜리 과자 종합 선물, 막 해태 종합 선물, 막 거기 해태 과자가 막 가득 농심 종합 선물 뭐 이런 거. 그 안에 뭐 영양갱, 뭐 무슨 사탕, 뭐 각종 뭐 과자들이 우와 종합 세트다. 그러니까 치토스 한 가지만, 치토스 한 박스 사가지고 오는 것보다 이것저것 잔뜩 들어있는 과자 종합 선물 세트를 사가지고 오면 좋더라. 지지의 에너지는 치토스 한 박스가 아니라 여러 가지의 그 과자들이 종합 구성 성분을 이루고 있는 종합 패키지야. 근데 그 중에 본기의 에너지를 대표 상품으로 걸고 있는 거예요. 본기의 에너지를 대표 상품으로. 그러니까 이게 지지의 12개의 지장간을 제가 지금 설명을 하고 있는데, 이 인목이라고 하는 애는 기본적으로 이는 무병갑, 묘는 갑을, 지는 을계무, 사는 무경병, 오는 병기정, 뭐 이런 식으로 외우면 돼요. 이거 지장간송. 예. 인목이라는 글자는 무토, 천간기운 세 개가 이 안에 스며들어 있는데, 무토, 병화, 갑목. 그리고 맨 밑줄에 있는 에너지들이 본기예요. 본기. 본기. 메인 기운. 메인 에너지. 그러니까 새우깡을 중심으로 여러 가지 과자들이 구색을 이루었다. 뭐 정도로 보는 거죠.
이 갑목이 본기예요. 그래서 여기 보면 제가 7, 7, 16, 10, 20, 9, 3, 18, 7, 7, 16 이런 식으로 제가 숫자를 써놨죠. 요게 요 에너지의 구성 비율이에요. 에너지 구성 비율. 그러니까 원래 이게 숫자를 다 합치면 30 정도 돼요. 이 숫자를 다 합치면 30인데 그러면 30분의 7, 30분의 7, 30분의 16이 들어있다라는 뜻이에요. 그러면 무슨 글자가 제일 많이 들어있어? 요 갑이 제일 많이 들어있잖아. 그럼 그래서 이 사주는 요 갑목, 인목이라는 글자 안에는 세 개의 기운이 7대 7대 16의 비율로 들어있는데 본기는 갑목이다. 그래서 인목의 대표 에너지를 갑목으로 본다. 뭐라고 보는 거예요. 자, 세 가지 성분의 지장간들이 들어있다. 다 종합 패키지입니다. 특히 종합 패키지인데 왕지는 이렇게 왕지, 자, 오, 묘, 유, 왕지는 여러 가지를 집어넣지 않고 딱 비슷한 걸로만 채워넣었어. 그래서 이렇게 묘목 같은 경우는 갑을, 오화 같은 경우는 병기정, 다 불이죠. 그냥 불. 이런 식으로 지장간들이 지금 들어있다라는 뜻인데, 이 지장간들끼리 지지에서 지장간들끼리 합을 하는 것을 암합이라고 한다. 근데 그것이 드러난 합의 연동해서 합이 될 수도 있는데, 뭐 격각관계에서도 암합이 일어나고 심지어 충관계에서도 암합이 일어나더라. 뭐 정도로 보면 되는 거예요. 자, 명리학에서 에너지의 기운은 크게 생극 관계로 볼 수 있어요. 생하냐 극하냐. 거기에 하나가 더 붙이면은 생극합이에요. 합생극이라 그러죠. 합생극. 자, 생하고 극하고의 합을 가로를 갖다 붙여버리면은 서로 합해서 극하고 서로 합해서 생하고 하는 관계 생극합인데, 가령 어떤 글자에 또 당장 찾으려고 하니까 안 보이네. 가령 이런 거예요. 이렇게. 묘목하고 사화라는 글자가 지지에 둘이 붙어있다. 붙어있으면 작용력이 더욱 강하니까 라고 본다면은 묘목과 사화는 기본적으로 요거를 격각관계라 그래요. 사묘 격각. 형충의 합상으로는 사묘 격각이고 생극관계로 보자면은 목생화죠. 목생화. 왕지의 목이 시작하는, 출발하는 화기운을 생지의 화기운을 밀어주고 있는 관계다. 뭐 정도라고 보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인류 연예기획사에서 지금 막 햇병아리처럼 시작하는 패기 있는 배우를 막 밀어주는 거.
그런 게 왕지의 목이 막 지금 생겨나고 있는 화기운을 목생화해주고 있는 관계인데, 이 둘이 추구하는 바가 묘목은 해묘미의 중심을 추구하고 있고, 얘는 사유축 금국을 시작하는 애기 때문에 얘는 사화가 나중에 성장을 하면 나는 사화에 머물지 않을 거야. 나는 유금이 될 거야. 나는 유금이 돼서 요 묘목을 묘유충으로 난 다스릴 거야. 지금 이 회사가 나를 밀어주고 있지만 내가 유명한 배우가 되면은 내가 요 회사를 다스릴 거야 라고 하는 마음을 가지고 있는 그런 관계. 그래서 이걸 사묘격각 관계라고 보는 거예요. 목생화 관계고. 근데 이 안에 지장간으로 보면은 묘목의 본기인 을목과 사화의 중기, 요 중기라 그러죠. 가운데 있는 글자를. 중기. 요 사화가 추구하고 있는 게 요 중기라고요. 생지는 중기가 추구하고 있는 게 내 미래에 이거 될 거야 라는 자기의 추구점인데, 이렇게 을경합을 하고 있죠. 을경합. 그래서 이런 관계에는 사묘 격각이지만 사묘 목생화인데 그 안에는 을경합이라는 암합적 관계가 위치하고 있다. 뭐 정도로 보면 되는 거죠. 뭐 요 진토하고 사화의 관계에서도 암합을 한번 찾아볼 수 있겠죠. 뭐 어떤 게 있을까? 무계합 이런 게 있겠죠. 이 계수는 자기 간지 내에서 자체 무계합을 하고 있었는데 사화를 하면 쟤하고도 무계합을 해볼까? 좀 지조가 좀 없어 보이긴 하는데 이렇게 얘하고도 이렇게 무계합을 해보고 싶어요 라는, 요 계수는 모든 무토를 보면은 다 쟤하고도 무계합을 해볼까? 쟤하고도 한번 협력을 해볼까? 약간 좀 이런 관계. 여기서도 을경합. 글자와 글자 간의 암합이 한 개가 일어날 수도 있고 두 개가 일어날 수도 있고 세 개가 일어날 수도 있는데 암합 숫자가 많을수록 그 관계가 내적으로 더욱 유정하다. 뭐 이제 이런 식으로 볼 수 있어요. 대표적인 관계가 축인 암합인데요. 아유, 축토하고 인목하고 거리가 떨어져가지고. 이 축토의 지장간이, 축토 지장간 외우기가 제일 쉬워요. 계신기 하거든요. 이게 계신기. 축토 계신기가 인목하고 딱 붙어 있으면 인목하고 지장간이 세 개가 전부 다 계신기하고 붙어버려요. 계신기의 기토하고 갑기합, 계신기의 신금하고 병신합, 계신기의 계수하고 무계합. 그래서 축인, 우합도 되는데 축인 암합 하면은 거의 정규합에 버금가는 강력한 합을 가지고 있어요. 우리 정치관계에서 그런 거 많이 들어요. 저는 정치는 중립입니다. 정치는 중립.
근데 예를 들어서 어느 대통령이 검찰하고 되게 친해. 근데 대통령이 검찰하고 친하게 지내면 사람들이 뭐라고 하니까 아우 저는 검찰하고 안 친해요. 저는 검찰하고 무관합니다. 그런데 뭐 카톡 열어보니까 <laughs> 뭐 사적인 대화를 엄청나게 많이 하고 있더라. 알고 봤더니 서로 호용하지 않은 관계더라. 뭐 이런 거 같은 경우 공식적으로 우린 쟤네 모릅니다 하고 있는데 내부적으로는 서로 안면 트고 저 화장실도 같이 가고 골프도 같이 치러 다니는 관계더라. 뭐 이런 거 같은 게 지장간의 구성 성분들이 이제 매우 친하더라. 뭐 이런 거. 이런 식으로 사주를 해석할 수 있는 거죠. 그러니까 지지의 관계는 표면적으로 드러나 있는 생극관계 또는 합관계 외에도 그 내면에 숨어있는 지장간 관계 이런 걸로도 이제 확인을 해볼 수가 있는 거예요. 사주에 그래서 암합이 많으면, 사주에 암합이 많으면 속정이 많다. 이제 이렇게 보통은 표현을 할 수가 있고, 암합이 적거나 거의 없으면, 근데 원래 거의 없는 사주는 거의 존재하지 않아요. 최소 한두 개는 있고요. 평균 한 서너 개 정도는 다 있어요. 그냥 기본으로. 평균 서너 개 정도가 기본인데 한 7, 8개 정도 되면 많구나. 한두 개 있으면 없구나. 전혀 없으면 어떻게 없을 수가 있지? 이런 신기한 경우가. 이제 이런 식으로 해석을 할 수가 있다. 그러니까 사주에 암합이 있다고 해서 이게 이제 저기 제가 왜 이 소리를 자꾸 얘기하냐면은 그 여성분들이 남자친구 사주를 저한테 가지고 오셔가지고 자꾸 이 남자 어디 가서 길에서 보니까 바람둥이라던데 왜 바람둥이냐고 물어보니까 이렇게 숨어진 암합이 있어서 바람둥이라던데 정말 바람둥인가요? 그래서 아니 사주에 암합 없는 사주 찾기가 더 힘들다. 대부분 사주가 암합 기본 서너 개는 있다. 그럼 모든 사람이 다 바람둥이냐? 아, 사실 난 개인적으로 모든 사람은 바람둥이라고 생각하는데 암합이 있으니까 바람둥이의 증거다. 이렇게는 볼 수가 없는 거예요. 모든 사람 다 암합이 있는데. 그런 식이죠. 이 일반화의 오류를 꾀하게 되면 이게 저기 킬링필드 사건이 벌어진다고. 저기 크메르 루즈가 캄보디아에서 그 농민들의 사회를 만들겠다고 그 외세랑 들러붙은 엘리트들을 그냥 다 잡아 죽였어. 그런데도 나라가 마음에 안 드니까 계속해서 저놈은 공부를 한 놈이다. 글자를 아는 놈은 다 죽이자. 안경 쓴 놈은 다 죽이자. 도시물 먹은 애들은 다 죽이자. 그러다 나중엔 농사를 못 짓는 놈들을 다 죽이자. 뭐 이렇게 뭐 이쁘게 생긴 애 다 죽이자. 못생긴 애 다 죽이자. 뭐 이런 식으로 손이 고운 애 다 죽이자. 이게 농사 못 짓는 애들은 사회의 적이다. 걔네들은 과대 해석을 한 거죠. 이제 확대 해석을. 이 도시 문명을 추구하는 애들은 캄보디아의 적이다. 우리는 농민 국가를 만들겠다 하면서. 그래가지고 킬링필드. 자기 나라 국민의 거의 집계로는 뭐 절반 가까이 죽였다라는 뭐 얘기도 있고, 뭐 일단 통계적으로는 4분의 1을 학살을 했던 이 어마무시한 어마무시한 학살 사건이죠. 그러니까 사주에 뭐 한두 개 가지고 일반화의 오류를 꾀하지 마세요. 그러니까 암합이라는 거는 속정이고 사람들은 다 누구나 속정이 있다.
정도로 봐야 되는 거죠. 제가 이 암합표를 만들면서 이 밑에다가 아, 그래도 암합을 잘 못 찾겠는데요, 헷갈리는데요 할까봐 제가 아주 친절하게 밑에다가 제가 아주 찾아드렸어요. 이렇게 그냥 찾아드렸어요. 사실 이 표가 다 언제 만든 거냐면 제가 어디 책에서 베낀 게 아니라 제가 명리 공부하면서 아, 텍스트로만 공부를 하니까 헷갈려. 내가 표를 만들어서 머릿속에 정리를 해야겠다. 그래가지고 제가 이거 명리 공부할 때 한 2주인가 3주인가 됐을 때 제가 직접 정리한 노트예요. 그냥 요 내용이, 요 표 자체가. 가끔 저한테 명리책을 소개해 주세요. 어떤 책을 가지고 공부를 하면 좋겠습니까? 이렇게 물어보는데 참 내가 머리가 아파. 무슨 책을 소개해 드려야 되지? 사실 내가 소개해 드릴 책이 있었으면은 내가 그 책 가지고 수업을 할 텐데 내가 마음에